매일매일 어휘학습지 마흔여덟 번째 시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명사 뒤에서 부정사가 꾸며주는 경우죠. 이런 경우에서 그죠. 만약에 ability라든지 need, 음, way, 그죠? 뭐 chance 이런 말들이 너무 많다. 뒤에서 부정사가 꾸며야 된다. 그죠? ing를 쓰면 뭘 써야 된다? 그렇죠. ing를 쓰면 of를 써서 of ing로 꾸며야 된다. 그죠? 음. 요런 단어들, 그죠? 요런 단어들. 음. 우리는 필요합니다. 자, 방법, 그러니까 to solve죠. solving이 아니라, 그죠? 계획, to go. 이것은 뭐다? 해외로 갈 계획이다. 그죠? 이런 단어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법, 그죠? debate, 이탈하려는 debate입니다. 그죠? 어, 는 방, 만약 이거 쓰고 싶으면 뭐하다? 여기다가 of를 써야 돼요. 그죠? 음. 기준이 되는 행위로부터 이탈하려는 방법은 이다, 뭐다? 핵심이다. 그죠? 그녀의 이 작품의 핵심입니다. 포함하려는 예술적 자질을, 그죠? 그러니까 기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방법이 그녀 예술의 핵심이네. 그죠? 음. 뭐하는? 초월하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그죠? 음. 그녀는 항상 생각되어져 왔다. be thought 부정사, 그죠? 뭐 뭐였다고. 완료 부정사니까 그전이죠. 그녀는 항상 뭐였다고? 뭐였다고 생각되어졌다. 그죠? 어. omnivorous reader, 그죠? 그러니까 omnivorous 하면 엄청나게 많은 거죠. 책, 독을, 책을, 독서를 엄청나게 하는 그런 독서가였다. 그것은 뭐다? 즉, 다시 말하면, that is to say, 그죠? 즉, 다시 말해서, 마지막 사람, 거절할, 독서 목록을 거절할 마지막 사람이다. 이 마지막 사람이라 말을 쓰면요, 이렇게, the last를 쓰고, 뭐, to부정사를 쓰잖아요. 뭐, 사람을 쓰든, person 쓰든, one을 쓰든. 이렇게 되면 뜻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 뭐다? 그거를 할 진짜 마지막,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에서 마지막 사람이 될 수 하고 또 어떻게 한다? 안 할 사람이란 뜻도 된다는 겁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순서가 마지막이라는 뜻도 있고 또 뭐다? 두 번 뜻이 뭐다? 두 번째 뜻은 부정의 뜻은 안 한다는 거. 이거 안 할 사람이라는 거죠. 목록을, 그죠? 어, 추천되어졌던 교수님들에 의해서 추천되어진 목록을, 독서 목록을 거절할 마지막 사람이라. 그 말은 무슨 말이다? 엄청나게 책 많이 읽는 사람이니까 결국 어떤 사람이다? 거절하지 않을 사람이다. 그죠? 음, 거절하지 않을 사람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음. 그러나 그녀의 거부는, 그죠? 악화시켰다. 그 과정을 만드는, 그 독서 목록을 만드는 과정을 뭐했다? 악화시켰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뭐 한다? 여기서 to 부정사를 쓰는 거죠. 그죠? The last person to 거절할 마지막 사람, 거절하지 않은 사람이다. 그죠?
Deviate, 이탈하다, 벗어나다, 그죠? 이탈하다, 벗어나다, 그죠? Diverse, 그죠? 음. 그 다음, transcend, 빼어나다, 초월하다. Omnivorous, 아무거나 먹는 잡식성을, 그죠? 엄청나게 먹는. 그러니까 omnivorous reading, reader 하니까 엄청나게 다독하는 사람, 그죠? Herbivorous, herbivorous는 초식이겠죠. Carnivorous 뭐다? Carnivorous가 육식이고, 그죠? Deteriorate, 악화하다, 더 나빠지게 만들다, 그죠? 음. 나는 생각합니다. 내가 뭐 한다? 가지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어느 종류의 typos, 그죠? 오타를, 몇몇 오타를, 내 보고서에 내가 오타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Can you, 그죠? Look it over, 그죠? Look over, 검토야, 그죠? 검토. 너도 내, 내가 내 타라친 거, 작업한 거 오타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혹시 검토해 줄래? Look it over, 그죠? 검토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이런 말이죠. 역시 반복, 반복을 통해서 어휘를, 그죠? 꼭 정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